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팔십구 회차 로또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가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에는 이 연타 터졌습니다. 자, 팔십칠 회차에 가래떡, 팔십팔 회차에 또 오 등, 정말로 호빵에서 오 등 다섯 개 몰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연타. 자, 이 연타도 대단하지만은 제가 오빵 강남 로또스타 그 시리즈에서 정말로 근접하게 갖고 또 떡사발에서도 정말 가래떡에서 이 연타 터질 뻔했습니다. 가래떡에서 번호 삼수를 잡았는데 보너스 수 자, 구 번이 들어가가지고 아깝게 당첨권에는 못 들어갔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당첨 보고를 하고 바로 갈게요. 자, 방송 시작할 때 방금 조금 전에 비쳤습니다. 잠시나마. 그래서 지난 팔십칠 회차에서도 가래떡에서 이렇게 잡았고, 자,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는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에서 잡았습니다. 떡사발에서도 잡고 가래떡에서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에서 제가 찍방에서 사 번, 십이 번을 두 수, 육 수 중에 두 수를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몰빵에서도 제가 이십이 번 하나를 잡았죠. 아, 그리고 대빵에서도 구 번 하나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에서는 제가 오 등 다섯 게임을 잡고 나머지 두 수 한 수씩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자, 떡사발에서는 정말로 아깝지요. 떡사발에서 가래떡에서 지난 회차에서 팔십칠 회차에서도 자, 오 등 다섯 게임을 잡았는데 될 뻔했습니다. 사 번, 구 번, 십이 번 잡는데 구 번 이기 보너스. 자, 이번 주 당첨번호는 삼 번, 사 번, 십이, 십구, 이, 이칠, 구 번이 됐는데 해필 보너스가 걸렸네요. 자, 그 다음에 꿀떡에서도 여러분 정말로 아깝습니다. 십구, 이십칠 번 잡고, 자, 여기 십 번이 십이 번으로 갔으면 또 여기에도 우르륵 쏟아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쑥떡에서도 삼 번, 십이 번 잡았습니다. 여러분, 천백팔십팔 회차 팔팔한 로또 회차에서 제가 오 등 다섯 게임을 잡았습니다. 자, 꾸준함과 끈기 열정 이거 갖고 안 된다 이래서 시스템 풀 가동했기 때문에 뭐 가래떡에서도 잡고 지금 호빵에서도 잡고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호 호빵. 자, 호빵 서막을 열었습니다. 호빵 제가 여름에 말씀하시죠. 여름에 배짱이가 되어야 됩니다. 여름에 그늘에서 기타 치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래가지고 겨울 가서 정말로 일타 가수 돼가지고 뜨끈뜨끈한 방에서 요즘 사 차 혁명 시대에서는 머리가 일어나니까. 그죠? 배달의 민족. 자, 뭐 회사만 있고 아무 공장도 없는 데서 자, 주문 받아 가지고 오다 들어오고 식당에 오다 주고 자기들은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거 마찬가지로 저도 자, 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생각을 달리 한다고 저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자, 오는 손님이 걸어 들어오는 손님이 지금 백 명 중에 팔십 명이고 배달 앱으로 통해서 배달의 민족, 요기요, 그 다음에 쿠팡에서 한 이십 퍼센트가 지금 매출이 오르고 있는데 내년도에는 오십 대 오십으로 봅니다. 앞으로는 자, 집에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걸어와가 식당에 오는 사람 젊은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오는 시간에 컴퓨터 하면서 게임하면서 자, 배달 음식 바로 오 분 안에 받아먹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아서 지금 내년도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후기 보고는 이만큼 하고 제가 오늘 팔수 골든벨 판때기, 골든벨 판때기 안에서도 삼 수 정도는 맞췄습니다. 그런데 자, 시간이 촉박한데 그걸 일일이 칠판에 <laughs> 체크해가고 뭐 당첨권도 안 나왔는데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면 여러분도 지루하고 이래서 바로 골든벨 판때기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골든벨 판때기 천백팔십구 회차 한번 올려봅시다. 여러분, 천백팔십구 회차도 도전정신으로서 시작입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자, 도전하지 않는 게 정말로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패는 내리고 도전정신으로서 들어갑니다. 이 번 첫 번째 꿈과 현실의 조화로서 이 번 갑니다. 오 번 갑니다. 십칠 번 갑니다. 꿈의 수 이십사 번 갑니다. 이십구 번 갑니다. 그래서 꿈풀이 수, 자, 오수 들어갔습니다. 자, 나머지 삼오삼칠, 삼오 현실의 수, 삼오삼칠, 사일. 자, 이렇게 해서 자, 초석을 씌운다. 이 번 팔수에서 이 번 오 번. 자, 이 초석을 잘 세워야지만이, 세워야지만이, 자, 떡사발, 옷방 강남 로또스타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이 수 밀고 당기기 하나씩 번호가 골고루 들어가기 때문에 초석에서 틀어지면은, 자, 피사이트 알지요? 자, 밑에 주춧돌 잘못 놓으면 기울어지는 것 똑같이, 자, 초석을 잘 심었기 때문에 호빵에서도 당첨권에 들어갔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됩니다. 삼오, 삼칠, 사일 골든벨 판때기 시작입니다. 골든벨 천백팔십구 회차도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무리 천백팔십구 회차 뭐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래 직진 갑시다 떠들어봤자 성적이 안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저하고 친해지겠습니까? 그래서 천백팔십팔 회차에도 자, 이 연타, 일 연타 가래떡에서 칠 회차에서도 오동몰로 잡았고 팔십팔 회차에 호빵에서 올겨울에 따끈하게 보내자 이런 호빵에서 서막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천백팔십구 회차에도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을 예상하면서 골든벨 판때기를 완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오늘은 수동 다섯 게임, 또 자동 다섯 게임, 열 게임 가볍게 갑니다. 가볍게 털털털 털면서, 자, 뭐 꽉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자, 자동에서는 우선 별 성적이 없네요. 반자동에 한 제가 해봐라 이래서 반자동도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스템 가동하기 위해서, 자, 그물을 쭉 펼치기 위해서 반자동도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백팔십구 회차에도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 한번 가봅시다. 꾸준한가 끈기, 자, 정말로 이거 안 되기 때문에 시스템 풀 가동하면서 전략적으로 다가갑니다. 공유 들어갈게요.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호호 호빵 다섯 줄 오동 다섯 개 몰로 여세를 잡았어. 자, 팔수 완박에 자, 일 한번 내봅시다. 팔수 완박 수동 첫 번째 다섯 개, 이 번, 오 번, 이, 사, 이, 구, 삼, 칠, 사, 일로서 다섯 개 만들었습니다. 자동 갑니다. 자동에서 일 한번 내보자. 자동에서 별 옷에 성과가 안 나오네요, 여러분. 지난 지난 사등 연타로 자동도 한번 터지더만은, 와, 자동이 힘듭니다. 자, 수동, 자동. 자, 여러분, 착한 요리사는 천백팔십구 회차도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번 팔십구 회차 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전방 제가 <laughs> 후기보고 할 때 떡사발 시즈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 봤지요. 자, 번호가 두 개씩 여섯 번호에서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적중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좋은 번호 보내주시면은 내일부터 떡사발 들어가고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하고 착착착착 진행을 계속 막 멋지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멋진 사나이 착한 요리사, 나는 행복한 사람 방송 마치겠습니다. 필승.